안녕하십니까. 진영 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갑목 빙그레 아파트 요 현관 입구입니다. 여기가 공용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화장실 한 개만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 여기가 그렇게 두 번째 방이지요. 작은 방. 여기가 지금 여기 원래는 이게 방이어야 되는데 이게 부엌으로 꾸며놨네요. 주문도 있고 여기 거실이 굉장히 넓어지요. 이런 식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공용욕실은 <clears throat> 옛날 샤워 처리 안 되어 있습니다. 그냥 욕조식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방입니다. 안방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는 장점이 굉장히 집이 넓습니다. 널찍널찍합니다. 이 집이. 그래서 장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실 겸 방이지요. 거실 겸 방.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도 넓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렇게 넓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 이 부분은 다 거실이거든요. 여기 부분은, 이 부분은. 그리고 주방도 지금 그렇게 오래된 편이 아니네요. 깔끔하네요. 주방도 이렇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여기는 베란다입니다. 베란다. 에어컨 외기를 안쪽에 잡아놨네요. 이거는 약간 손을 봤으면 하는 부분이죠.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이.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현관 입구입니다. 여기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여기는 화장실 한 개밖에 없습니다. 30평인데 여기는 안방입니다. 여기는 그렇게 거실 겸 방입니다. 여기가 거실이고, 그리고 여기는 주방입니다. 여기 북쪽 베란다, 저기가 남쪽 베란다입니다. 집은 요리 생겼습니다. 30평짜리고 가격도 착하게 1억 원에 출발하겠습니다. 1억 원에. 굉장히 넓습니다. 4인 가족이면은 화장실 문제 빼놓고는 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 문제가 좀 상관없게 한 개 더 있었으면 하는데, 뭐 23평짜리는 전부 다 화장실 한 개지요, 진영은. 그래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여기가 현관 입구입니다. 여기가 공용욕실입니다. 제 손가락 따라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안방, 여기 거실 겸 방, 여기 거실. 거실이 굉장히 넓으지요. 여기는 그 주방.
여기가 북쪽 베란다, 그리고 남쪽 베란다, 이런 식으로 물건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집이 굉장히 널찍널찍합니다. 구축 아파트라는 단점은 있는데 굉장히 집이 널찍널찍합니다. 그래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4인 가족이나 다인 가족 같은 경우에는 이 집을 한번 노려보시는 게 적은 소자본으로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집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촬영 나왔습니다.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